아시다시피 클라우드는 크게 세 가지가 있고요. IaaS, SaaS, PaaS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클라우드에 대한 자체적인 내용보다는 스마트 컴퓨팅을 구축하기 위해서 앞서 있던 두 가지 빅데이터와 optimization 시스템에 이어서 클라우드의 관리가 과연 어떠한 영향을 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대학교 때 은사님이 명강의로 소문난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명강의로 소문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늦게 들어왔다가 일찍 나가십니다. 가급적이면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두 분의 강의에서 아마 스마트 metering에 대한 부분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smart metering을 하기 위해 하려다 보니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수많은 데이터 문제, 그리고 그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난립해야 되는 IT 리소스의 문제, 그리고 적재적소에 배치되지 않은 IT 때문에 고객에게 좀 더 빠른 서비스를 진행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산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IBM에서는 그게 스마트 컴퓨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빅데이터, 즉 빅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설계로서 좀 더 원활한 데이터를 처리하겠다. 그리고 시스템 최적화, 산재되어 있는 IT 자원들을 좀 더 단순화, 표준화시켜서 운용을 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클라우드로서 고객 서비스의 속도 향상을 위해서 적재적소 그리고 자동적으로 IT 자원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함으로써 고객 서비스에 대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빠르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관리 서비스 기능이 바로 클라우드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클라우드가 이렇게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듯이 최근 여론조사에서도, 최근 어떤 기관에 의한 조사에 의해서도 클라우드 컴퓨팅의 시장 전망을 향후 5년간 가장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IT 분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발맞춰서 CIO들의 설문조사에 의해서도 클라우드 컴퓨팅이 향후 2, 3년 내에 꼭 도입해야 되는 중요한 IT 기술의 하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클라우드 컴퓨팅이 중요해지고 있는 현재의 추세인 것은 사실입니다. 자, 과연 그렇다면은 cloud computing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무엇이냐? 인프라 차원에서 봤을 때는 바로 기존의 인프라를 통합하고 가상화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사용률의 극대화를 지향하는 부분과 부수적으로 그렇게 지향하게 됨으로써 전체적인 infrastructure가 단순화가 됨으로써 고객 입장에서는 전체 TCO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infrastructure 차원에서 기본적으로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상화와 단순화를 통해서 심플하게 구현된 infrastructure 위에 유연한 그 infrastructure를 위해서 좀 더 자동화된 provisioning과 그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인해서 좀 더 유연한 그 설계를 가지게 되고 그에 따라 거기에 걸맞는 clouding 관련 서비스 management를 하게 됨으로써 궁극적으로 진정한 의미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컴퓨팅을 완성할 수 있는 단계까지 이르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클라우드 컴퓨팅을 하기 위한 아키텍처에는 보시는 바와 같은 수많은 component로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IT infrastructure는 물론이고 서비스 차원에서 operation 서비스, 비즈니스 서비스까지 상당히 많은 수많은 component로 이루어져 있는데 IBM에서는 이런 수많은 component들을 하나의 몇 개의 통합된 솔루션으로서 고객분들에게 제품화하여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클라우드 서비스 부분에서 Tivoli나 T3, TPM, TWAM 같은 각종 솔루션을 고객에게 제공함으로써 좀 더 손쉽게 클라우드 컴퓨팅에 접근할 수 있는 교두보를 저희가 충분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키텍처 차원이 아니라 클라우드를 공급받는 서비스 입장, 공급받는 사람이라든가 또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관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크게 세 가지로 저희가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신청하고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 포탈, 그리고 전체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클라우드 관리 서버, 그리고 실제적으로다가 자원이 provisioning 될 수 있는 공유 자원 풀, 이렇게 제가 크게 구분을 하고 있고요. 공유 자원 풀을 활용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각각의 사용 목적에 맞게 풀을 구성을 해야 됩니다. 사용자의 유형과 업무 특성과 그 다음에 각각의 네트워크 특성에 맞게 공유 풀을 구성을 해야 되고, 그뿐만 아니라 공유된 자원이 적재적소에 원하는 타임에 고객에게 서비스하는 부분에 있어서 delay가 안 생기도록 적재적소에 공급하기 위해서는 동적 자원의